솔로몬이 자기의 왕궁을 13년 동안 건축하여 그 전부를 준공하니라. 그가 레바논 나무로 왕궁을 지었으니 길이가 100규빗이요 너비가 50규빗이요 높이가 30규빗이라. 백향목 기둥이 4줄이요 기둥 위에 백향목 들보가 있으며 기둥 위에 있는 들보 45개를 백향목으로 덮었는데 들보는 한 줄에 15이요 또 창틀이 3줄로 있는데 창과 창이 세 층으로 서로 마주대하였고 모든 문과 문설주를 다 큰 나무로 네모지게 만들었는데 창과 창이 세 층으로 서로 마주대하였으며 또 기둥을 세워 주랑을 지었으니 길이가 50규빗이요 너비가 30규빗이며 또 기둥 앞에 한 주랑이 있고 또 그 앞에 기둥과 섬돌이 있으며 또 심판하기 위하여 보좌의 주랑 곧 재판하는 주랑을 짓고 온 마루를 백향목으로 덮었고 솔로몬이 거처할 왕궁은 그 주랑 뒤 다른 뜰에 있으니 그 양식이 동일하며 솔로몬이 또 그가 장가든 바로의 딸을 위하여 집을 지었는데 이 주랑과 같더라. 이 집들은 안팎을 모두 귀하고 다듬은 돌로 지었으니 크기대로 톱으로 켠 것이라. 그 초석에서 처마까지와 외면에서 큰 뜰에 이르기까지 다 그러하니 그 초석은 귀하고 큰 돌, 곧 10규빗 되는 돌과 8규빗 되는 돌이라. 그 위에는 크기대로 다듬은 귀한 돌도 있고 백향목도 있으며 또 큰 뜰 주위에는 다듬은 돌 3켜와 백향목 두꺼운 판자 한 켜를 놓았으니 마치 여호와의 성전 안뜰과 주랑에 놓은 것 같더라.
솔로몬의 왕궁은 성전과 더불어 복합단지로 구성되어 있기에 성전 건축에 이어 왕궁 건축을 기록하고 그 다음에 성전 건물에 비치된 기구들을 설명합니다. 1절 솔로몬이 자기의 왕궁을 13년 동안 건축했다고 했습니다. 총 20년의 기간 동안 성전과 왕궁을 건축했다는 것은 상당한 백성들의 고된 노역과 무거운 세금에 시달렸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열왕기상 12장에 르호보암이 왕이 되면서 원로들이 백성들을 섬겨야 한다고 조언을 했지만 주변 친구들은 솔로몬 때보다 더 무거운 멍에를 매게 해야 된다고 잘못된 조언을 했던 것을 보게 됩니다. 2절부터 보면 레바논 나무로 된 궁, 주랑, 보좌의 주랑, 솔로몬의 거처, 솔로몬의 아내인 바로의 딸을 위한 집, 이 모든 집들은 모두 귀하고 다듬은 돌로 지었고 크기대로 톱으로 켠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멋있었겠습니까? 우리가 흔히 영화나 드라마에서 보는 중간중간 큰 기둥으로 이루어진 왕궁입니다. 12절에 마지막에 보시면 마치 여호와의 성전 안뜰과 주랑에 놓은 것과 같다라고 말하면서 솔로몬 왕궁과 하나님의 성전이 떨어져 있는 것이 아니라 함께 어우러져 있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통치를 받는 것이 얼마나 감사하고 거룩한 것인지 알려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솔로몬의 왕궁 건축에 있어서 평안과 안녕을 주셨다는 사실입니다. 왕궁은 그 나라의 강성함을 보여주는 것이기에 주변 나라에서도 하나님의 통치 가운데 있는 이스라엘을 두려워하고 따를 수밖에 없었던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의 통치 가운데 살아가는 교회로서의 삶을 잘 살아가야 하며 우리를 통해서 주변의 사람들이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알고 믿고 따르도록 해야 합니다. 또한 이스라엘 백성의 고된 노역을 하나님을 향한 열심과 희생으로 감당하는 모습을 우리는 잘 이해하고 우리도 우리의 삶의 고된 시간들을 그냥 흘려보내지 않고 하나님을 향한 열심과 희생으로 채워나가야 합니다. 건축으로 인한 노동력과 비용이 엄청남에도 감당하고 그 일을 충실하게 해내는 이스라엘 백성처럼 우리도 오늘 하루를 충실하게 살아가야 합니다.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으며 하나님 보시기에 영광스럽게 살 수 있도록 기도하시고 감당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